안녕하세요, 미니새싹입니다. 오늘은 옥수수 전분으로 콜드포르세레인 점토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우선 준비물 소개 한번 해볼게요. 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우선 제일 필요한 이거 아무 전분이어도 상관없는데요. 어, 죄송합니다. 음, 시끄럽죠? 문을 안 닫아서. 네, 제일 필요한 전분. 옥수수 전분인데 무슨 전분이어도 상관없고요. 네, 우선 전분이 필요하고요. 다음에 이거 리뉴인데 보습 로션인데 아무 로션이라도, 어머 죄송합니다. 아무 로션이라도 상관없어요. 근데 그 다음은 사과 식초고요. 네, 그 다음은 요게 그 식용유인데 이미 컵에 이렇게 받아놨고, 네, 종이컵 이렇게 두 개가 필요하고요. 이거 새 거예요. <laughs> 만능 목공풀 필요하고, 여기 랩이 필요하고, 이거 섞을 숟가락이 필요해요. 네, 그리고 전자레인지도 필요합니다. 이제 한번 해볼 건데요. 우선은 여기다가 옥수수 전분을 넣어줄 거예요. 옥수수 전분 가루를. 네. 어, 밖에 좀 오빠 시험 공부 때문에 어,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네, 이거 제 개인 <laughs> 옥수수 전분이고요. 어구, 이천 원에 오늘 샀어요. 만들려고. 어, 계속 흐른다. 이렇게 옥수수 전분을, 이게 그 뭐지, 양을 결정해요. 전분이, 이 옥수수 전분이 무슨 양, 점토 양을 결정해요. 저는 한 요 정도 넣어줬는데 더 넣어주고 올게요. 이렇게 더 많이 넣어주고 왔고요. 이거 신청이고요. 아, 출처는 저도 잘 모르겠고, 이거는 그 누구시지? 체리메리, 아, 아니지. 쪼, 미니 쪼꼬송이님 신청으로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카스에서 미니머핀님 거 보고 따라하는 겁니다. 네, 이렇게 요만큼 옥수수 전분을 해준 다음에 목공풀을 이 옥수수 전분을 넣어준 만큼 일 대일 비율로 넣어줘야 된대요. 그래서 새 걸로 하나 샀어요. 이렇게 넣어줘 볼게요. 새 거라서 잘 나와요. 이게 식용을 못한, 아, 이게 점토기 때문에 <laughs> 식용이 난다. 절대로 그 쓰는 스푼은 사용하면 안 되고요. 못 쓰는 스푼, 일회용 스푼이나 나무 스푼 또는 집에서 못 쓰는 스푼을 사용하시면 좋아요.
네, 이렇게 목공풀이 투명해지는 그런 역할을 해줘요. 이게 콜드 포르세레인 점토가요, 모데나 같은 건데 근데 사용 후기가 정말 좋아요. 저도 이거 몇 개 만들어봤거든요. 하나는 밀가루로 만들어보고 하나는 감자맛 전분으로 만들어봤는데 역시 확실히 전분이 좋았는데 어, 제가 굳혀봤거든요. 근데 잘 안 굳어지더라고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제 여기 식용유, 식용유를 여기다 부어줄게요. 탈탈탈. 이게 한 스푼이고요. 티스푼으로 한 스푼, 아, 티스푼인가? 어쨌든 그냥 한 스푼일 거예요. 그리고 사과 식초를 숟가락에, 오, 이게 꼭 사과 식초가 아니어도 되고요. 식초면 돼요. 그냥. 네, 레몬 그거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상관없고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로션은 어, 그 냄새 그런 거 잡기 위한 거기 때문에 네, 아무 로션이든 상관없고요. 양은 정해져 있지 않아요. 저는 그냥 많이 넣습니다. 근데요, 제일 좋은 게 전분을 하시면 좋고요. 밀가루는 하시면 안 돼요. 후기가 그래요. 이렇게 해서 잘 저어주세요. 이게 물이 돼요. 어머, 어, 지금 전분을 많이 넣어서 원래 물이 돼야 되는데 물이 안 되고 있어요. 어떡하지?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전분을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제가 감자맛 전분을 많이 안 넣었었거든요. 많이 없어서 어쩔 수 없죠. 아, 네, 우선 응급 대처를 하고 올게요. 네, 이렇게 응급 대처를 하고 왔어요. <laughs> 네, 이렇게 어떻게 했냐면 그 이렇게 물 같진 않지만 그래도 지금 마늘을 갈아서 밖에 좀 소리가 시끄러울 수 있어요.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목공풀을 많이 더 넣었고요. 그리고 그 로션을 좀 더 많이 넣었습니다. 원래는 물같이 돼야 되는데 걸쭉하게 됐네요. 그냥 생크림처럼. 근데 좀 덩어리가 많은 것 같아요. 이제 얘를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와야 되는데요. 십 초씩 돌려야 되는데 저희 전자레인지는 그렇게 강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십 초, 저는 삼십 초씩, 아, 저는 삼십 초를 돌리고 한번 보고 다음에 다 됐으면 삼십 초를 그냥 기본으로 삼십 초를 돌려요. 저희 집은. 그래서 밀가루를 할 때도 삼십 초만 돌렸었거든요. 네, 이제 어, 지금 화면을 제가 안 보고 있어서 죄송합니다. 안 나오, 초점 안 맞춰줄 수도 있는데 어쨌든 네, 삼십 초를 돌리고 올게요. 삼십 초나 사십 초 많기 때문에 이거는 밀가루도 그때 많이 넣었었어요. 네, 이거 돌리고 올 거고요. 우선은 그 전에, 돌리기 전에 랩 있잖아요.
이게 돌리고 오면 진짜 뜨거워지거든요. 이렇게 랩에다가 로션을, 리뉴 로션을 네, 우선은 손에다가 어, 많이, 많이 써가지고 손에다가 안 되냐. 네, 손 말고 그냥 랩에다가 어! 어떡해. 너무 많이 넣었어. 완전 많이 짰어요. 보시면 이게 진짜 많은데 이 랩에 다 안 되는데 어쩔 수 없죠. 여기 안에 넣도록 할게요. 아이고. 여기 안에 넣어서 섞을게요. 네, 이것도 많은데 지금. 네, 요거를 이게 안 보여야 돼요. 약간 투명하게 이렇게 랩에다가 발라주세요. 잘. 왜냐면 그 이게 됐을 때 근데 향기도 좋고 뭐 보관할 때 뭐 실용성 그런 게 있어서 아, 안 하셔도 돼요. 상관없어요. 하셔도 되고 전 하고요. 그리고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올게요. 네, 만약에 칠백 뭐 더블유? <laughs> 제가 그거 기준을 까먹어서. 근데 그 기준을 한다면 십 초씩 돌리고 계속 봐야 되고요. 어, 근데 어쨌든 이렇게 잘. 아, 밖에 좀 소리가 <laughs> 소란스럽네요. 네, 어쨌든 이렇게 추석이라 네, 이렇게 잘 해주신 다음에 이제 얘를 돌리고 오겠습니다. 어, 어, 죄송합니다. 네, 돌리고 왔고요. 전자레인지에 일 분 돌리고 왔어요. 어, 완전 뜨거워요 지금. 아, 뜨거워. 일 분 돌리고 왔어요. 네, 일 분 돌렸는데도 이래요. 근데 좀 많이 굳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좀 굳은 것 같은데. 아, 뜨거워. 뜨거워. 이 종이컵을 만지는데도 뜨거운데 그냥 만지면 얼마나 뜨거울까요? 네, 여기에다가 네, 그거 잘 해주고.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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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근데 김 나는 거 보이세요? 김이 완전 모락모락 나요. 네, 컵에 있는 점토도 이렇게 깨끗이 떼주셔야지 돼요. 네, 우와, 진짜 완전 뜨거워요. 되게 뜨거워. 뜨거워요. 아, 뜨거워. 이 점토라는 게 믿기지가 않네요. <laughs> 이제 얘를 이렇게 와, 뜨거. 뜨거. 아우, 뜨거. 되게 뜨거워요, 이게. 이거를 실온에다가, 아, 뜨겁다, 완전. 이렇게 그냥, 어우, 뜨거. 놔주시면은 되게 뜨겁다, 이거. 도구를 이용해서 합시다. 하하, 현명하게. 어, 네, 이렇게 좀 넓적하게 해주시고요. 네, 실온에다 놔두세요. 비누 같지 않아요, 좀? 네, 실온에다 놔두세요. 아, 근데 이게 너무 굳었어요. 괜히 일 분 돌렸나봐요. 딱 삼십 초 돌렸을 땐 너무 막 물 같아 보였거든요? 너무 물 같진 않았지만. 네, 제가 이걸 아침에 만들려고 했었는데 지금 저녁에 만들게 됐네요. 지금 열 시인가 아홉 시인가 그래요. 아, 뜨거워. 이거 진짜 이거 드릴 거예요, 제가. 이거 대량 만들었잖아요. 이거 다 드릴 거예요. 콜드포르세레인점토, 아우 뜨거워. 옥수수 전분으로 만든 콜드포르세레인점토. 이거 누구시더라? 또 이름을 바꾸셨는데 맨 처음에는 아 뭐였지? 아 어쨌든 너무 바꾸셔서 맨 처음 이름을 까먹었는데 어, 너무 많이 바꾸시는 거예요. 아 뜨거워. 되게 뜨겁다. 어, 체리, 체리 주스 님과 교환할 때 이거 드릴게요. 대량. 이걸 실온에다가 놔두신 다음에 한번 해보시면 되고요. 이게 김이 안에서 이렇게 나니까 여기가 이렇게 보이세요? 이게 좀 되는 게? 이게 되게 뜨거워요. 네, 저 이거 점토 하나 더 만들고 저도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아, 완전 뜨겁다. 네, 어쨌든 이렇게 있고요. 네, 지금까지 옥수수 전분으로 콜드포르세레인점토 만들기였습니다. 지금까지 미니새싹의 옥수수 전분으로 콜드포르세레인점토 만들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빠빠이. 즐거운 추석 연휴 되세요. 빠빠이. 감사합니다.